전셋집 혹은 월세집으로 이사온 상황. 그런데 보일러가 이상한 것 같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벌써부터 막막해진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생활 속 애매한 보일러 상식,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보일러의 일반적인 수리와 유지보수는 임대인 책임입니다. 민법 제육백이십삼 조에 따르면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이 존속하는 동안 임대물의 상태를 유지해야 할 의무가 있거든요. 만약 임대인이 수리를 거부하는 경우 임차인이 먼저 수리한 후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엔 임차 계약을 해지하고 하자 및 계약을 해지하면서 발생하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런 일은 웬만해선 일어나지 않는 게 좋겠죠? 만약 임차인의 과실로 보일러가 손상되거나 고장난다면 그 비용은 임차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민법 제삼백칠십사 조에 따라 임차인에게도 임대차 기간 동안 임차주택을 보존해야 할 의무가 부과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은 장마철 폭우 시에 플러그를 잠시 뽑아놓거나 겨울철 한파 시 동파를 막는 등 때에 따라 적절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만약 보일러가 노후화되어 잘 작동하지 않는 경우라면 교체 비용을 임대인이 부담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보일러가 작동됨에도 임차인이 새로운 보일러로 바꾸길 원한다면 이 비용은 임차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임대인은 민법 제육백이십삼 조에 따라 임대차 계약이 존속하는 동안 임대물의 상태를 유지해야 할 의무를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의 일반적인 수리와 유지보수를 책임져야 하죠. 또한 노후화되어 작동하지 않는 보일러의 교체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임차인의 경우 민법 제삼백칠십사 조에 따라 임차주택을 보존해야 하는 의무를 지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가 손상되기 쉬운 때에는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하고요. 만약 이상 없이 작동되는 보일러를 새로 교체하고 싶을 경우에는 본인 부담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보일러 교체 시 비용 부담을 누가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비용 부담은 상황에 따라 다르니 정확한 정보를 위해 임대계약서를 확인하시거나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추천합니다. 그럼 모두 슬기로운 보일러 생활하세요.